철사로 여기를 지그시 한번 이렇게 묶어 주겠습니다. 꽉 묶어 주는 것보다 그냥 지그시 요렇게 하면 그래도 안정감이 있습니다. 뿌리가 약간 노출이 되도록 당분간 엄지에 둬야 될 것 같아요. 돌은 이렇게 이제 뒤에 고정을 시켜주고 이렇게 여기 마당에 있는 나무를 하나, 가지 하나를 전정을 해서 묶어 주겠습니다. 안정이 되도록 만들어 주고요. 물은 하루에 충분히 줘야 됩니다. 그래야 활착이 빨리 되죠.